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역시나 감자밭부터 소개해드릴 준이네농장TV의 박경준입니다. 항상 매년 6월 말쯤 되면 농장에 많은 변화가 나타나는데요. 그중 오늘 다뤄볼 곳은 바로 감자밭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감자밭부터 소개할 예정이었어요. 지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곧 있으면 수확시기가 될 감자밭입니다. 여기를 보시면 초록색을 띠는 것도 있고 노란색 거의 잎이 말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관리를 안 해서가 아닙니다. 저렇게 줄기색이 노란색이고 잎이 말라가는 것은 바로바로 올해 감자는 잘 자라줬던 얘기입니다. 물론 감자를 다 똑같이 심었다고 지금 다 똑같이 노란색은 아니고요. 대부분 초록색도 섞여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사이사이 풀들이 있는데요. 영상 끝나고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로니아는 얼마나 변했는지 보러 가겠습니다. 이건 아로니아입니다. 지금 현재 아로니아가 거의 빨간색이 되어가고 있는데요. 얘네들도 거의 다 자란 상태입니다. 물론 그 와중에 아직도 덜 자란 애들도 있고요. 얘네들도 장마나 아니면 비가 오면 떨어지기 때문에 다 있고 비가 오기 전에만 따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제 사과는 얼마나 자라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금 사과나무 앞에 와 있는데요. 올해는 관리를 해줬더니 이렇게 사과가 크지는 않더라도 그래도 잘 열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건 또 잘 자랐다고 보면 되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 알려드리면요. 이건 여기에 물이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과나무에 물 잘, 여기에 이 사과나무를 전부 다 물 주려면 너무 힘들지 않죠. 그래서 아빠가 여기다가 호스를 이렇게 딱 놓고 사과나무에 물 줄 수 있도록 구멍을 뚫어놨습니다. 물론 저쪽도 마찬가지고요.
그건 둘째치고 그래도 관리해준 덕에 사과가 이 정도 자랐네요. 꽃도 많이 피고 사과도 많이 열리고, 그래도 올해만큼은 잘 자라줬습니다. 이제 열무랑 참깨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건 참깨입니다. 저번에 물 잘 줬더니 이렇게나 컸네요. 옆에 있는 열무는 아쉽게도 올해는 실패입니다. 이유는요, 잎에 구멍이 났거든요. 지금 보시면요, 이렇게 구멍이 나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건 병든 거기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그러니까 올해 열무는 실패입니다. 아유, 아쉽네. 이제 다른 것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건 고추들입니다. 우와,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자라고 있는 게 보입니다. 올해 호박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머, 나비까지. 여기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어머, 확대가 왜 이러지? 여기 조그맣게 보이시죠? 이게 바로 호박이 자라고 있는 겁니다. 올해는 호박도 잘 자라고요. 이제 옆에 보시면요, 파프리카나 뭐가 있습니다. 뭐가 있는 건요, 파프리카랑 완두콩이죠. 어디 파프리카는 얼마나 자라는지 볼까요? 파프리카는 아직은 보이진 않습니다. 여기 있는 건 어떻게 됐을까요? 물론 이것도 잘 자라진 않는 상태입니다. 아직은 자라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안 보일 뿐, 시간이 지나면 잘 자랐을 겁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건 지금 오이입니다. 어디 오이가, <gasps> 와우, 오이도 자라고 있네요. 이야, 여기 좀 봐봐요. 우와, 여러분, 이렇게 큰 오이 보셨어요? 우와, 진짜 오이는 열심히 자라고 있는데요. 우와, 이건 가지입니다. 오이는 진짜 당황해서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건 참외인데요.
이야, 진짜 열심히 자라고 있네요. 꽃도 있는 걸 보고. 아, 여러분, 미 말씀드려서 했는데 이것도 참외입니다. 저쪽 제2 고구마 밭에 있는 것도 똑같아요. 우와, 진짜. 이제 다음 걸로 넘어가 볼까요? 여기 있는 건, 이 수박은 현재 실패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상태를 보니 만져보니까 잎이 말라가고 있네요. 감자밭은 오히려 잎이 말라야 감자가 잘 자는 거지만 수박은 다릅니다. 수박은 이런 참외나 오이, 토마토, 수박 이런 농장, 이런 심는 것들은 절대로 잎이 마르면 안 돼요. 안 그러면 잘 자랄 수가 없어요, 이게. 에휴. 여기 있는 수박은 아무래도 살리기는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제 옆에 있는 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야, 여기 보시면 토마토도 저번 주보다 아주 크게 잘 자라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잘 자라는 게 보입니다. 아이고, 잎이 갈렸네. 이야. 토마토, 올해 토마토도 잘 자라고 있어요. 이쪽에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옆을 좀 더 가볼까요? 여기 옥수수인데요. 이 옥수수 꽃대가 있으면 옥수수가 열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는 대부분 옥수수의 때가 있는데요. 물론 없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옥수수가 너무 커서 멀리 보시자면 크기는 이렇습니다. 생각보다 잘 자라줘서 저도 놀랐어요, 아까. 우와. 아주 작았던 옥수수가 이렇게 크다니 진짜 놀랍네요. 이제 다음 장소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토안입니다. 토안도 거의 잘 크고 있어요. 여기는 토안 죽은 게 없다고 보면 되고요. 좀 더 가시면은 여기 땅콩도 있는데, 잎은 마르지 않아 보입니다. 땅콩이나 옥수수나 토마토 이런 농작물들은 절대로 잎이 마르면 안 됩니다.
여기도 잘 자. 저 진짜 감탄만 나옵니다. 좀 더 가시면요, 이상하게도 저쪽 수박은 잘 안 자는데 여기는 그래도 희망이 있어 보입니다. 우와, 잎을 만져보면요, 아까 거랑 느낌이 완전 다릅니다. 우와, 여기는 그래도 가망이 있어요. 아니, 가망이 있는 게 아니고 희망이 있어 보여요. 물론 여기 이것도 참외입니다. 여기는 참외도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이 보여요. 우와, 참외까지도 잘 자라주더니 정말 감탄만 나옵니다. 옆으로 가시면 여기 고구마밭, 제2의 고구마밭인데요. 와, 그 와중에 풀들 진짜 여기도 끈질기게 나타났네요. 와, 진짜 풀들은 어디서나 아주 그냥 뽑아볼 대상입니다. 현재 제2의 고구마밭은 이렇고요. 바로 옆에 있는 할미꽃은, 엥? 할미꽃이 원래 이랬나요? 뭔가 다른 느낌인데? 이상하다. 정말 이상하네요. 할미꽃이 원래 이름? 이런 표현, 이런 시름이 이렇게 생겼나요? 여기는 고구마도 잘 자라고 있네요. 이제 마지막 제1의 고구마 밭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오늘 마지막 소개해진 제1의 고구마 밭입니다. 고구마는 감자들과 수확 시기가 다 다릅니다. 여기는 9월, 5월쯤에 심어서 120일 지나면요, 9월달입니다. 얘네들은 9월달쯤에 캐면 됩니다. 물론 그 와중에 풀들도 자라고 있네요. 야, 제 풀들은 언제나 끈질깁니다. 물론 얘네들도 제가 다 뽑을 예정이고요. 여기 보시면 와, 진짜 풀들이 나무처럼 자라가지고 막 이게 고구마인지 아닌지 헷갈리게 자라는 것도 있는데요. 하지만 저는 그런 거 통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요, 고구마의 잎은 이렇게 생겼는데 풀들은 고구마에 있는 잎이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상한 형태로 나옵니다. 그러니 제가 바로 알아보죠. 오늘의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계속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